직곡의 선가인물전. 오늘은 중국 선종인 위앙종과 임제종에서 제칠 대 조사로 섬기는 남악회양 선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나라 때 승려로 산동성 금주에서 육백칠십칠 년 사월 팔일에 태어났다. 스님의 속성은 두씨이며 그가 태어날 때 백기가 감응하여 나타났다고 한다. 십 세에 불경을 즐겁게 읽었으며 삼장에 투철하였다. 그런 인연인지 남악은 십오 세에 호북성 옥천사의 홍경율사에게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은 후 율장을 배우며 교종인 천태종의 승려가 되었다. 이후 스승의 밑에서 팔 년간 정진하며 율장을 익혔다. 그러나 출가는 인간의 승자나 극락에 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무위법을 실천하기 위한 것이라며 삼십삼 세 때의 하루는 혼잣말로 출가한 이는 무위의 법을 배워야 하는데 라며 깊이 탄식하였다. 스님이 탄식하는 것을 본 탄현이란 도반이 숭산의 혜안 스님에게 갈 것을 넌지시 권유하였다. 이 말을 들은 스님은 그 길로 남쪽으로 향했다. 선종을 배우기 위해 숭산 회선사의 혜안 선사에게 사사하였다. 마조 스님을 본 혜안 스님은 그 그릇의 크기에 놀라서 육조 혜능대사의 도력이 높으니 그리로 가보라고 하였다. 이에 스님은 다시 조계산으로 가서 육조대사께 참배하였다. 혜능대사께서 물었다. 그대는 어디서 왔는고? 회양선사가 대답했다. 숭산에서 왔습니다. 혜능대사께서 다시 물었다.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는가? 스님은 여기에서 그냥 말문이 막혀버렸다. 그래서 팔 년 동안 육조 스님의 질문을 가지고 씨름을 했다. 그러다가 마침내 팔 년 만에 깨닫고는 다시 육조대사를 친견하러 가니 육조께서 그대는 어디서 오는고 하고 물었다. 숭산에서 옵니다. 어떤 물건이 이렇게 오는고? 설사 한 물건이라고 해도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닦아 증득하는 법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닦아서 얻음은 없지 아니하나 더러운데 물드는 일은 없습니다. 더러운데 물들지 아니함은 모든 부처님의 살림살이이다. 너도 그러하고 나도 또한 그러하니 잘 두오하라. 육조대사께서 이렇게 인증하여 청원행사선사와 함께 형과 아우를 가리기 어려울 만큼 훌륭한 안목을 갖춘 이 두 제자를 상수제자로 봉하였다. 어느 날 육조께서 제자인 남악회양 스님에게 은밀하게 부촉하셨다. 그대 밑에 천하 사람을 밟아버릴 만한 한 망아지가 출현할 것이네. 그리하여 그 밑에 수많은 도인 제자가 나와서 불법이 크게 흥성하리라고 반야다라 존자께서 예언하셨으니 그대만 알고 잘 지도하게라고 하니 다른 사람들은 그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고 궁금해하였으나 오직 남악회양 스님만이 알아듣고 빙그레 웃었다.
회양 선사께서 남악에 있는 반야사로 가서 회상을 여러 법을 펴시니 마씨 성을 가진 한 수좌가 와서 신심을 내어 불철주야 공부를 지어갔다. 그런데 이 수좌는 항상 좌선하는 것만을 고집하여 자리를 뜨는 법이 없었다. 회양 선사께서 하루는 앉는데 집착하는 그 병통을 고쳐줘야겠다고 생각하시고 좌선 중인 마조 스님에게 말을 건네셨다. 수좌는 좌선하여 무엇 하려는고? 부처가 되고자 합니다. 그러자 회양 선사께서는 암자 앞에서 벽돌을 하나 집어와서 마조 스님 옆에서 묵묵히 가시기 시작했다. 마조 스님이 한참 정진을 하다가 그것을 보고는 여쭈었다. 스님, 벽돌은 갈아서 무엇 하시렵니까? 거울을 만들고자 하네. 벽돌을 갈아서 어떻게 거울을 만들 수 있습니까? 벽돌을 갈아서 거울을 만들지 못할진대 좌선을 한들 어떻게 부처가 될 수 있겠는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소를 수레에 매서 수레가 가지 않을 때 수레를 쳐야 옳겠는가? 소를 때려야 옳겠는가? 마조 스님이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으니 회양 선사께서 다시 말씀을 이으셨다. 그대는 좌선을 배우는가, 좌부를 배우는가? 앉아서 참선하는 것을 배운다고 한다면 선은 앉거나 눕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니 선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이고, 앉은 부처를 배운다고 한다면 부처님은 어느 하나의 법이 아니니 자네가 부처님을 잘못 알고 있음이네. 무주법에서는 응당 취하거나 버림이 없어야 하네. 그대가 앉은 부처를 구한다면 부처를 죽이는 것이고, 앉은 모습에 집착한다면 선의 이치를 깨닫지 못한 것이네. 마조 스님은 여기에서 크게 뉘우치는 바가 있어 좌선만을 고집하던 생각을 버리고 행주좌와 사위의 가운데서 일여하게 화두를 참구하여 순위를 이루어서 마침내 크게 깨쳤다. 이것을 본 회양 스님은 일찍이 육조 스님이 예언했던 바를 따라서 도일 스님에게 마조라는 호를 지어주었다. 육조 혜능 스님의 법맥을 이은 남악회양 선사는 남종선을 크게 떨쳤다. 특별히 그의 문하에는 기라성 같은 일대 종장들이 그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중 가장 뛰어난 종장은 마조도일 스님이었고, 남악회양 선사의 가르침 이후 마조도일 선사는 남종선을 크게 떨치게 되었다. 혜능 스님의 선맥을 남종선이라 하고, 홍인 스님으로부터 혜능이 받은 발우를 빼앗으려고 했던 신수의 선맥을 북종선이라 한다. 북종선은 처음에는 크게 발전하였으나 곧 시들고 말았고, 혜능 스님의 남종선은 전 중국을 휩쓸게 되었다. 남악회양 선사는 육십팔 세에 입적하였다. 상수 제자 마조도일 선사가 스승을 기리기 위해 탑을 세웠다. 당나라 경종 황제가 그 탑을 최승륜이라고 호를 하사하였다.
육조 혜능 스님의 법맥은 남악회양 선사와 청원행사 선사 두 거승에 의해 전해졌는데, 남악회양의 법맥은 마조, 백장, 황벽, 임제선사로 이어졌고, 청원행사의 법맥은 석두, 천황, 용담, 덕산선사로 이어졌다. 이상 직곡의 선가인물전. 오늘은 당나라 때 승려인 남악회양 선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참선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